지지 선언식이 있겠습니다. 잠시 여보세요? 세 시부터 지지선언식이 있겠습니다. 장미를 좀 챙겨주십시오.
그냥 나가죠, 나가죠. 저 잡아야지, 자신.
아, 아,
저 잡아야지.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아.
그러니까 무슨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목사님만 왔다 가서 해도 제가 우리
전화 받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전에는 다 나도 받았다 이번에 저는
예. 예, 미안합니다.
자, 이제 세 시부터 지지선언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지지선언식에 참석하시기에 오신 내빈께서는 앞으로 현수막 있는 곳으로 나와주십시오.
갑시다.
오요한 목사님 그 할 때는 앞에 서야 돼.
자, 앞으로 나오세요.
자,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앞에 나오세요. 자, 앞에 나와서야. 우리 이따 유튜브 찍거라. 예, 앞에 나와. 앞에 이 앞에서 우리 앞에 서야 맞죠? 앞에 서주세요. 빨리 앞에 나서세요. 저, 저, 장지타님 빨리 앞에 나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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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어, 그래. 제 알, 제 알, 저, 저 끝나고 줄게. 그래. 제 거는 명함 줄 테니까요. 왜냐하면 내가 다 카톡을 가지고 잘 안 될 수가 있으면 카톡을 신청하세요. 저에게 카톡을 넣으세요.
준비되셨습니까? 자, 지금부터 전국 기독교 총괄본부 국내외 교회 일만 이천 명의 목회자들께서 김문수 대선 후보에 대한 지지를 밝히는 선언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거행하겠습니다. 왼쪽 벽면에 보시면 손으로 정성스럽게 그린 수제 태극기가 걸려 있습니다. 일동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생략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의 김문수 대선 후보를 지지하기 위하여 전국 기독교 총괄본부에서 이렇게 뜻을 모아주셨습니다. 먼저 개회 지지선언에 대한 기도가 있겠습니다. 정연석 전국 기독교 총괄본부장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구원하신 은혜와 사랑에 진심을 드립니다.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수요일 오후 세 시 김문수 대선 후보 본부에서 지지선언을 합니다. 하나님, 전국 기독교 총괄 본부, 주요 총괄 본부에서 교계 국내외 목회자 만 이천여 명 지지선언을 시작하오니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셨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의 외침이 하늘나라에 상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김문수 대선 후보를 붙들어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사 사 강에서 이 강으로, 이 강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그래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이 쓰임 받도록 도와옵니다. 위기 속에 대통령 후보로 또한 경제를 부강시키고 안보를 책임지며 서민과 가난한 자를 돌보는, 그리고 통합의 리더십을 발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주여 지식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들, 악한 영들도 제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내주하여 주시옵소서. 사회 보는 자, 순서 맡은 자들 은혜롭게 잘 진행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영광이 도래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대선 김문수 대선 본부 각 본부 본부 주요 본부장들과 선대위에도 함께 하시고 그 조직이 강화돼서 활성화돼서 주여 또한 일 등 후보가 되는데 이재명 민주당 후보를 끼는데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왜 마이크가 자꾸 꺼집니까?
네, 정연석 전국기독교 총괄본부장 목사님의 개회 지지선언 기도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간단하게 구호제창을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김문수 대통령 하면 여러분들께서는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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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안 맞습니다. 맞춰주십시오. 자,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네, 이어서 김판봉 법률사무소의 대표 변호사이신 김판봉 변호사님께서 지지 연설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구호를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사수하여 후손에게 물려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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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동물과 다른 이유는 도리와 신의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자신을 법무장관으로 임명해주고 국민의힘 당대표로까지 역임하게 대통령을 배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까? 이로 인해서 국힘 당원을 포함한 우파 시민들이 얼마나 좌절하며 님은 정치인들에 대한 환멸을 느껴야 하는지 참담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우파 시민들이 왜 김문수 후보님을 지지하는 것입니까? 이는 김문수 후보님이야말로 자유대한민국을 후손에게 가장 잘 지켜줄 수 있는 적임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간첩 수사하는 특수활동비를 백 퍼센트 전액 삭감하고서도 나라가 공산화되지 않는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국정원에서 대공수사권을 경찰이 가져왔으면 간첩 수사의 특수활동비를 지급하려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것입니다. 아니, 간첩 수사하는 특수활동비를 지급하지 않고서 간첩 잡는 경찰이 자기 월급을 털어서 컵라면을 끓여 먹어가면서 한밤중에 간첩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이는 한마디로 백주 대낮에 간첩이 활개를 하고 다녀도 잡지 말라는 말에 다름 아니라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지난주 사월 십칠일 목요일에 서대문 형무소에서 조선공산당 창당 백 주년 기념식이 열렸다고 합니다. 아니, 어떻게 자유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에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장소 사용을 허가한 서울시 관계자들이 제 정신인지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번 서영교 의원이 국무위원들에게 대통령의 계엄 선포와 관련하여 국민에게 사과하라고 요구했을 때 오직 우리 김문수 장관만이 자리에 그대로 앉아 끝까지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지켜본 많은 우파 시민들이 김문수 후보님밖에는 없다고 이구동성으로 입을 모았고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는 똑똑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와 관련하여 애국 청년 시민들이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에 대하여 거세게 항의, 항의하며 서부법원에 진입하다가 백여 명 가까운 사람들이 구속되어 있었을 때 헌법재판소에서 아직 탄핵 재판의 결정이 나오지 않았는데도 국힘의 대선 후보들 상당수가 조기 대선을 준비하여야 한다는 등 우파 시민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김문수 후보님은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지금은 그런 일을 논할 때가 아니며 각 부 장관들이 각자 맡은 바 소임을 최선을 다해서 처리할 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고로 나라의 지도자는 국가와 민족의 나아갈 방향에 대한 분명한 비전을 제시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야말로 가장 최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김문수 후보님에게는 그 누구도 추종할 수 없는 결단력과 추진력, 그리고 자유 대한민국을 가장 잘 사수할 수 있는 튼튼한 국가 안보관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김문수 후보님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당선되어야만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등 한국 있을 것입니다. 자고로 남자라고 한다면 패기와 강단이 있어야 하는데 우리 김문수 후보님은 주변 열강의 어떠한 지도자들과 만나도 결코 위축되지 않고서 자유 대한민국을 반석 위에 굳게 올려놓으신다고 감히 자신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 김문수 후보님은 하나님을 믿는 교회의 장로님이십니다. 김문수 후보님이 대통령으로 당선되어 대한민국을 위하여 매일 기도할 때 하나님은 대한민국을 더욱 부강하고 강성하게 만들어 세계 만방에 선교하는 나라로 우뚝 세워주시고 종국에는 복음으로 남북한을 통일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성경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님은 젊은 시절 공장의 노동자들과 동고동락하며 그들과 삶을 같이 하였고 또한 도시 영세 서민들과 호흡을 같이 하는 등 서민 정서가 너무도 깊으시기에 경기도지사직을 수행하면서도 도민들의 삶 구석구석을 아주 세심히 잘 살피셨습니다. 따라서 김문수 후보님이 대통령으로 당선되는 경우 자나깨나 국민들이 배고픔에서 벗어나 행복하게 계승 발전시킬 수 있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믿음의 동지 여러분, 형제자매 여러분, 선진들의 숭고한 희생 위에 세워진 복음 자유 대한민국을 후대에 가장 잘 물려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김문수 후보님이 대통령으로 당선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응원하고 행동할 것을 이 연사 강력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판봉 법률사무소 대표 변호사님께서 지지연설을 아주 맛깔나게 또 명확하게 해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어, 한 분의 지지연설을 더 청해 듣겠습니다. 최신 회장 목사님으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어, 회장 목사님이십니다. 최신 목사님께서 지지연설을 해주시겠습니다. 아, 최선 목사님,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선 목사입니다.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께서 일 차 컷오프에 통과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 이래 최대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경제, 외교, 문화, 국방, 교육 등은 발전하여 지구촌의 큰 자랑이지만 정치적인 면은 후진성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좌편향 사회주의 노선을 추구하는 거대 야당은 자유민주주의를 허물고 있습니다. 근현대 역사와 민주화 이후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이 개정된 이래 이처럼 입법부 독재를 추구한 역사는 없었습니다. 우리나라 근현대 역사 중에 군부 독재라 하여 행정부의 권한을 축소하고 오히려 국회에게 강력한 직권을 주었습니다. 국가의 위기를 맞이하는 현 상황에는 입법부를 견제할 기관이 없습니다. 따라서 행정부의 수장이고 국가의 원수인 대통령은 헌법 개정을 통하여 삼권 분립이 최대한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 중대한 업무를 감당할 수 있고 준비된 후보이기에 한국교회 국내외 목회자들과 성도들은 김문수 후보를 대선 후보로 지지합니다. 한국교회는 기독교 가치인 자유, 진리, 사랑과 존엄, 희생, 용서를 존중하는 후보를 지지합니다. 김문수 후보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크리스천입니다. 그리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인물입니다. 믿음과 보면 공과 사를 확실히 구분하시며 결혼 전부터 지금까지 매사에 소박한 삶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남들은 큰 집에 살기를 바라지만 그는 그의 가치관과 인생관 그리고 신앙관에 맞게 크지 않는 곳에 거하면서도 풍성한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면이 강한 신앙과 가치를 둔 삶으로 일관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국가의 바른 정체성을 세우고 다음 세대에게 바른 국가관을 전해줘야 합니다. 이십, 삼십 세대에는 정치에 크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투표권은 있으나 정치의 활멸을 느낀 그들은 외면했습니다. 이기 때문입니다. 미래의 주인공들에게 확고한 국가관을 심어줄 수 있는 후보가 필요합니다. 김문수 후보는 인생의 고비마다 위기를 극복한 인물입니다. 국회의원, 경기도지사, 고용노동부 장관을 거쳐 국가 경영을 잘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는 불의에 항거하였고 대학교 시절에는 소외된 노동자들을 위해 노동운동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 전후 공산주의권 국가들의 몰락을 지켜보며 좌파적 노동관을 버리게 되었습니다. 국회의원이 된 후에는 노동, 환경, 수도권 교통, 아동 보육 분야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활동을 하였고 부패 척결과 북한 인권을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법치주의 등의 확고한 국가 정체성을 갖춘 인물입니다. 하나님 사랑, 나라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한 사람이 국가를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나라의 위기를 맞이한 현 시점, 우리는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신앙과 국가 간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인격적인 생활로 바르게 살아온 인물이 다음 세대의 표상이 되어야 합니다. 걸었습니다. 국가의 부름을 받고 국무위원으로 국정을 수반한 인물 중에 유일하게 거대 야당의 강력한 압력에도 불구하고 소신을 지킨 국무위원으로 국민들에게 입증되었습니다. 국가가 자유민주주의로 지속될 것인가, 아니면 사회주의 전체주의로 들어설 것인가? 우리나라는 지금 매우 중요한 분수령에 있습니다. 혼돈한 자유 대한민국을 북한의 핵 위협에 맞서 강력한 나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인격과 실력 그리고 추진력으로 준비된 국가 지도자이기에 한국교회 국내외 목회자들은 김문수 후보를 대선 후보로 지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한국교회 애국 목회자 성명서 작성 최선 박사 및 전국 기독교 총괄본부 정연석 목사회 일동.
네, 최선 부장 목사님 지지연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 지지연설 한 분을 더 청해 듣겠습니다. 오늘의 국내 교계 일만 이천 명 목회자 전국기독교총괄본부의 지지선언이 있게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네, 서울시 기독교 총연합회 상임부회장이신 정연석 목사님께서 지지연설을 해주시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후보, 후보 지지선언문. 자유민주주의와 기독교적 가치를 수호하는 우리는 한국 대선 후보를 전폭적으로 지지합니다.
김문수 후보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한 헌신적인 삶을 살아온 신앙인입니다. 그는 오랜 정치 여정 속에서도 우리 기독교적인 신앙을 중심에 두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그리고 법치, 법치주의라는 대한민국의 핵심적인 가치를 지켜왔습니다. 특히 김문수 후보는 참으로 무너져가는 국가 안보, 경제를 재건할 수 있는 유일한 후보입니다. 또한 김문수는 민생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공정한 시장 질서를 회복하여 자영업자와 중소기업 그리고 상공인들, 특별히 청년과 서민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 것입니다. 그런 말뿐 아니라 정치인으로서 행동으로 증명해온 실천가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보수의 깃발 아래 단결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김문수 후보야말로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구할 유일한 대안이라고 확신합니다. 그의 대통령 당선을 위해 한국교회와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모든 기도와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김문수 후보님은 엄혹한 문재인 정권 하에서 범국민 시민사회단체 투쟁본부를 결성하여 광화문 집회를 주도했고 함께 했고 청와대 앞 경복궁 앞 도로에서 사시사철 일 년을 넘게 계절이 바뀌어가면서 동고동락을 추위와 더위 속에서 함께한 동역자입니다. 보수와 진보를 다 넘나들면서 신앙과 함께 이념을 통달하는 위대한 정치 지도자입니다. 언제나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서민과 정치와 행정을 성공적으로 펼치신 분입니다. 수도권 국회의원과 경기도 도지사, 노사정 위원장, 그리고 직전 노동부 장관을 거쳐서 경륜에 찬 통치자로서의 면모를 다 갖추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여야와 보수와 진보의 양진영을 잘 포용하며 통합할 수 있는 훌륭한 미래 지도자입니다. 훗날 역사의 뒤안길에서 보아도 길이 길이 남을 분입니다. 약 이십만 목회자와 오만의 한국교회는 목놓아 합창하며 김문수 대선 후보 지지를 천명합니다. 만 이천여 목회자들과 함께 이십일 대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서 김문수 대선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전국기독교총괄본부 국내외 목회자 일만 이천 명 일동.
네, 서울시 기독교 총연합회 정영석 상임부회장 목사님의 지지연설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노요한 진리보수연합 대표 목사님께서 대회 기도를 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하여 김문수 대통령 후보를 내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적인 시야가 아니라 진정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김문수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우는 우리 김문수 후보이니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게 보시고 또한 그의 모든 것을 지켜보셔서 이 복음 통일을 일으키며 복음 통일 속에 앞으로의 자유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진정한 이 나라의 민주주의 대통령으로서 소명을 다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이끌어 주셔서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시길 간절히 호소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기도를 받아주시고 이 시간 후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 나라의 모든 것이 김문수 후보에게 속해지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그 마지막으로 구호제창 순서가 있는데요. 지금 아까 너무 크지 않은 목소리로 그냥 네, 구호제창은 원영희 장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 아. 제가 구호를 하고 어, 나중에 어, 끝, 끝에 가서 선언한다, 선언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기독교인은 위대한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함을 선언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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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국내외 교계 일만 이천 명의 목회자가 모여서 전국 기독교 총괄 본부의 어, 기도하에 김문수 대선 후보를 지지하는.